129 예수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다음의 기도는 뭐냐면 여리고 근처에 갔을 때 보지 못하는 사람이 구걸을 하는 겁니다. 근데 사람이 예수님 주위에 많이 있으니까 보지도 못하는 사람이 예수님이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겠어요? 그런데 이제 웅성웅성거리는 소리를 듣고 물었겠죠. “이게 무슨 일이냐?” 그랬더니 이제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리를 듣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여태까지 비굴하게 살았거든요. 거지처럼 살았습니다. 그러니 그 간절함 하나 가지고 예수님께 외쳤습니다. “예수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외치는 그 간절함 말입니다. 그러니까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시끄럽다고 구박을 주고 그래도 계속 외쳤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너무 시끄러운 상황을 보고 소경에게 말씀을 하시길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 원하느냐?” 이렇게 말하니까 소경이 하는 말이 “다시 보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눈을 떠보라. 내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 소경이 눈 뜬 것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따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하나님께 영광과 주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이 있었다는 겁니다. 희망을 잃지 않고 지속적인 기도를 하라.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기도라고 하는 것은 지속적으로 언제나 희망을 갖고 끊임없이 찾고 또 찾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치 어린 아이와 같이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의존하는 그 마음을 갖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 어린 아이의 마음의 기도가 하나님의 나라와 같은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어린아이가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마라. 그러면서 그 아이가 예수님의 품에 딱 안기는 겁니다. 이렇게 의존하는 아이와 같이 그 모습을 가지라는 겁니다. 우리가 때로는 실수하고 넘어지고 부끄러움이 넘쳐오는 그런 수치가 있을지라도 언제나 기도하고 믿음을 갖고 희망을 잃지 않는 신자의 삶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 신앙의 자세, 그러한 삶의 자세가 제자들에게 필요한 것이고 나에게 필요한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예수님이 장차 자기 자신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예언자들이 말한 것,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고 그 결과 자신은 능욕을 받고 침뱉음을 받고 십자가에 달리고 그리고 죽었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염두에 두신 것입니다. 그 자신의 감추어진 그 뜻을 제자들에게 말을 했지만 제자들은 그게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기도하고 희망을 잃지 않는 기도를 하시는 것입니다. 지금은 도무지 알지 못하는 우매한 제자들을 보면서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들도 인내하고 기도하며 믿음의 삶을 살면 그것이 언젠가 깨달아진다는 것을 가르친 것이라 하겠습니다. 비로소 제자들이 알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고 다시 살아난 그 직후에도 어리벙벙해서 잘 몰랐지만 결과적으로는 예수님께서 하신 완성하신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가 어리석고 둔했던 그 제자들을 통해서 주님의 나라, 주님의 교회가 이루어지는 것이니 말입니다. 만약에 제자들이 기도하지 않고 희망을 저버렸다면 가롯 유다와 같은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후 제자들이 다락방에 모여 기도할 때 성령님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불의 혀 같은 강력한 기도와 능력이 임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늘 기도하고 희망을 잃지 않고 신실한 믿음을 갖추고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언젠가 우리를 우리의 모양대로 쓰신다는 겁니다. 한 달란트는 한 달란트의 양만큼, 5달란트는 5달란트의 양만큼 하나님께서 쓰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기도하고 희망을 잃지 않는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신자에게 있어서 마땅한 삶의 자세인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넘어지고 자빠지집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이 말씀을 마음 깊숙이 되새겨서 하나님을 향한 기도와 믿음을 잃지 않는 그런 신앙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인천 송도역 남인천 농협 앞 BeZamah 카페에서 이종화였습니다.